네, 좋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뭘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성불의 입장에서 말하면은, 성불된 입장에서 말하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 지금 이 순간에 완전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부처님 가르침 따라 다 공부를 하면 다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생로병사 우병을 벗어날 수 있다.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고, 첫 출발을 제대로 바르게 하면 반드시 성불해서 도를 이뤄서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측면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가장 진실한 말은 보살 마살이나 부처님이 말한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들은 바로 완전한 자유와 완전한 행복을 누리는 존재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누구한테 죄가 있느냐? 본인들이 각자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죠. 마음의 준비가. 뭘 보태고 빼고 덜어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니고 지금 바로 누릴 수 있는데 못하는 것은 각자의 업보나 각자의 모든 조건이 스스로가 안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것이다. 그게 이제 반야바라밀의 조견 오온 개공도 일체고해. 그 공을 그렇게 보는 거죠. 그 공을 여러 측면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공을 여러 가지 측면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최고로 말한 구경공은 뭘 말하냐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위대한 붓다다. 예, 그 이야기를 위대한 붓다다라는 말은 지금 여러분들은 완전한 자유와 행복을 가진 존재다라는 것을 이제 최고의 구경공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설명을 했지만은 그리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또 다른 공으로 무아로 여러 가지 없는 것으로 사유를 해도 무방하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렇게 깊이 하다 보면 반드시 마음속 깊은 곳에 자애심과 연민심이 싹 터서 보리심을 발해서 이 길을 갈 수 있다. 그래서 첫 출발만 제대로 하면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공을 제대로 이해를 했든지 이해를 하지 못했든지 관자재보살이 되라. 자기를 살피는데 최선을 다해라. 그래서 몸과 마음과 정신을 잘 살펴서 허물은 없애고 옳은 일은 바르게 해나가고 조금이라도 악한 마음이 생기면은 가차없이 잘라서 없애고, 예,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하는 일마다 지혜롭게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 없다. 이런 얘기죠. 너무나 간절하고 소중하고 지혜로운 가르침이죠. 근데 그걸 수용을 우리가 제대로만 하면은 세상이 따로 뭐 극락세계에 갈 것 없이 이 세상이 불국정토가 될 수가 있는데, 예, 그걸 안 하니까 부처님이 간절하게 설명을 하신 거죠. 그래서 각자가 그럼 너무 안 간다고 너 탓하지 말고 내라도 가자. 그래서 각자가 자기, 자등명 자기해라. 몰래 숨어서라도 자기를 밝혀서 자기를 봐라. 무슨 자기라도 자유를 얻고 행복을 찾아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부처님이 너무나 열반하시고 나면 저 중생들을 어떻게 할까 생각해서 면으로 남기신 말이 네 살피는데 최선을 다하고 바르게 살고 지혜롭게 가라. 이런 얘기를 하신 거죠. 다 그런 가르침이죠. 그리고 부처님이 이제 부처님이 가르쳐주는 핵심은 뭐냐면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다.
예, 그걸 놓치지 말고 내 시킨대로 가라. 이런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게 가시기만 하면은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오온에 붙잡혀가지고 <laughs> 애착, 집착, 탐욕심, 욕심 여러 가지 이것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예, 뭐 질문 있으면 해보세요.
선생님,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본문 중에 이제 그 살도 음망 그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네. 네네네.
이게 이제 그 말씀을 듣고서 제가 한 가지 깨달았습니다.
네네.
아,
이거 좀 주세요.
제가 사는 그 주소가 조금 조작을 하겠습니다.
네네.
예, 살도면 음망리에서 살고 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지금까지 스님께서 이제 법문을 해주셨는데 그것이 살도면 음망리에서 벗어나는 그 방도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 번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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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하면 살도면 음망리의 경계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오온개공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그렇게 추구하세요. 지금 인정하지 마세요.
예, 예,
몸뚱아리. 네? 꿈같이 보세요.
예,
그렇게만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관하시라는 거예요.
예,
예. 애착과 집착이 있다면은 그 간이 안 되죠. 예. 자제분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틀린 거예요. 방금.
예,
지금 살도만 어떻게 없앨 수 있습니까? 이무술 제가 오온개공하라고 하는데 내 자식 있습니다. 이러면 벌써 집착과 애착에서 못 벗어난 거예요. 무섭습니다. 그래서 잘 가셔야 돼요. 이해 갖고 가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렇죠? 바로 당장에 바로 집착 애착에서 못 벗어나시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인정하잖아요. 그래서 4대 원의 몸뚱아리를 벗어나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부처님의 훈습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소리 하지 말고 자기 수행을 하라 이럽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쉬운 건 아니거든요. 말은 너무나 쉽지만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 부처님은 절대로 어렵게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에 대한 믿음이 견고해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가면 쉽게 갈 수 있느냐? 자기를 살피라는 거예요. 오온개공. 텅텅 비어서 걸리는 자기를 봤을 때 자식에 대한 애착이나 존재에 대한 애착이나 생명에 대한 애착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피는 걸 잘하셔야 되지 머리 갖고 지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머리 갖고는 이해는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자기 팔이 잘린다거나 굽히거나 뼈가 뽑아지면은 오온개공 다 도망갑니다. 쉬운 건 아니지만은 쉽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쉽게 설명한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실천수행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실천수행할 것인가? 지금 30 조도품 이야기했고 고집멸도 사성제 이야기했고 자기를 살폈는데 최선을 다하라. 악은 버리고 선은 받들어 행하라. 저희가 뭐 말하는 건 늘 삼기기하고 계를 잘 지켜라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기본이 제대로 갖춰지면은 그런 애착이나 집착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쉬운 건 아니지만 부처님이 쉽게 가르쳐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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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죠. 네. 또 뭐 질문 있으면 하세요. 네.
뭐 오늘 내 법문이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예.
제가 좀 질문 한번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아, 예, 더 하세요. 예, 예.
저 이제 참선을 한 지가 좀 몇 년 됐습니다. 돼가지고 쭉 하다 보면 화두를 받아가지고 하는데 또 하면서 이제 호흡법을 좀 옆에서 또 건하게 호흡법도 좀 하고 하는데 화두를 받아고 하다 보면 이 의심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네. 생길 리가 있겠습니까?
예, 의심이 안 생기고 언제나 하다 보면 잡념이 계속 들고 이제 화두도 한 개 받은 게 아니고 가는 데마다 스님들한테 이제 화두를 받다 보니까 이제 스님 이제 받다 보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다가 그래도 이제 요즘은 들어서 이제 화두를 안 하고 이제 호흡법을 하거든요.
<laughs> 안 되죠. 예. 예. 예.
호흡법을 하다 보면 호흡법을 한 지 한 몇 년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호흡이 굉장히 이제 이게 이제 좋아지고 예, 그거 하고 근데 요즘은 이제 이게 이제 맞는지 틀린지 제가 저 스님한테 말씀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예, 좋아요. 호흡한 모습이 보이네요. <laughs> 예. 네.
요즘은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이게 그냥 어느 순간 되면 호흡을 한지도 모르는데 시간이 한 2, 30분 지나가 버리는데 그 당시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아유, 무심이죠. 무심.
그런 현상이 계속 이제 나타나는데 그게 정상입니까, 그게요?
무심도인이라고 그러잖아. 무심도인이라고 그러잖아. 정상일 수도 있고 비정상일 수도 있고.
음, 음,
이제 잘 사유를 하셔야 됩니다. 뭐 <clears throat> 이런 얘기 하죠. 무심이 도인이다.
예, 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마음이 없으면 그 뭐 번뇌망상 일어날 일도 없고 끝나잖아요.
음, 음,
가만히 있으면 천년 만년도 가만히 있을 수도 있죠. 그럼 무슨 이득이 있을까요? 돌과 똑같죠.
음,
예, 그래서 거기서 한 발 더 내디뎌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하나 딱 놓고 이것이 아진리다라고 이렇게 고정되게 마음을 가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음,
그래서 성문연각은 성불 못한다. 이런 극단적인 이야기도 합니다. 경전에.
음.
그거는 뭔 말이냐면은, 아, 고지몰도 사성제가 진리야. 아, 무심이 도인이야. 평상심이 도야. 아, 이게 진짜 맞다 하고 그게 딱 주저앉으면은 절대 성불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부처님은 무유정법이잖아요. 정해진 법이 없고 살아 굽이치는 거예요. 살아 굽이치는데 어떻게 살아 굽이쳐야 되느냐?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행복, 걸림없는 자가 돼야 된다. 무심히 앉아있으면 뭐 할 건데요? 예, 이제 그런 부분들 사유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할 때 호흡을 계속 이제 간하거든요.
예. 네.
들숨 날숨 계속 그걸 이제 관찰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것이 만약 그런 현상이 생기면은, 근데 그 순간은 뭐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한 2, 30분 지나가 버리니까
그리고 편안하고 좋고, 그렇죠. 알라고.
그 순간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것을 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그러면요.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예.
예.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부처님 가르침 따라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부처님 가르침 따라. 이것이 진리다, 이것이 아니다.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무심 속에 선정 속에 깊이 들어가 있다. 이게 도냐, 또 이렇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냐. 이렇게 따지지 말고, 또 이렇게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 말고, 부처님 가르침 따라, 부처님 가르침 따라 보면은, 이제 부처님 가르침이 그러면 핵심이 무엇이냐, 우리 잘 모르잖아요.
예.
근데 절에 보통 가보시면, 절에 가서 예불도 한번 보셨어요?
예. 예.
사홍서원 아시잖아.
예.
발사홍서원.
예.
뭔가 말 한번 해보실래요? 예. <laughs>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이나 법문무량서원이나 불도무상서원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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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이제 원, 서원, 예, 원.
큰 원을 세운다. 예, 그게 보리심의 핵심이거든요. 보리심을 바란다. 깨달음을 내가 얻겠다. 그리고 깨달음을 얻는 목적이 뭐냐면은 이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중생을 다 깨치게 해서 영원한 자유와 행복을 주게 하기 위해서 내가 보리심을 바라고 원력을 세운다. 지금 무심도인으로 앉아 있었을 때 선정속에 깊이 들었을 때 나오게 되는 도리가, 그 자리에서 벗어나오는 도리가 바로 보리심을 바란 것 때문에 사는 도리가 생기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모든 선정 삼매 속에 깊이 들어가서 수백 년 동안 있더라도 그 선정삼매에서 벗어나오는 사람들은 싹 다 보리심을 바라고 원력을 세웠기 때문에 바로 <clears throat> 지혜가 발현되는 거죠. 선정 속에서 지혜가 발현되는 겁니다. 그 지혜는 바로 이런 것이 지혜죠. 예, 대원력의 보리심을 발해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자 하는 대자비심. 지혜가 대자비심으로 전환되지 않으면은 그 공부는 헛거다. 그래서 그렇게 전환하려고 하면은 큰 원력을 세워서 보리심을 발해야 가능하다. 보리심 세웠습니까? 원력을 세웠습니까?
그냥 뭐 약하게는 시작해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꼭 이제 경전에 또 예불 볼 때 가장 그 저희들 일일 기도문 보셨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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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일 기도문. 일일 기도문에 뒤에 그 말 나오잖아요. 싹, 예, 중생께 회향하겠다. 이 깨달음을. 예, 반야지혜 자비방수로 보리심을 일구며 보리심을 일가가지고 세세생생 보살도의 삶을 살겠다. 그런 대원력의 마음을 갖고 이 공부를 해야지만이 그게 제대로 합당한 부처님 가르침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보리심을 바라는 자가 성불하고 보리심을 바라지 않으면 깨달음을 얻어도 부처가 될 수 없다. 이런 얘기.
저기 호흡 명상을 해서 그렇게 일종의 말하자면 선정삼매에 들고 하는 그런 게 결국 자꾸 지혜의 세계, 깨달음의 세계로 가까이 다가가는 과정으로 볼 수는 없을까?
네.
예. 가령,
가정으로 볼 수도 있고 가정으로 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예, 예,
가정으로 보지 못하는 것은 삿된 소견으로 갈 수 있다는 확률이 많다는 거예요.
예,
호흡법이 굉장히 미묘하죠. 바로 우리 생명하고 직결되어 있으니까.
음,
근데 이제 호흡을 잘못하게 되면은 반드시 삿된 쪽으로 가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동영상 혹시 보신 분 있으신, 동영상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저희들 홈피 동영상 보신
저도 다 봤어요. 예, 많이 봤어요.
분. 좀 보셨습니까?
예, 예.
아, 이제 그거 보면 이제 어느 보살 대기 질책한 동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예.
숨 속에 숨
숨 속에 숨.
음, 음,
하면서 보살 한 사람 놓고 제가 거의 막 되게 뭐락한 내용이 있죠.
음,
30년 동안 뭐 했느냐고. 그 보살님이 <clears throat> 수행을 너무너무 잘한 보살이죠.
예.
음,
결가부좌를 하면 한두 시간 결가부좌. 결가부좌를 하면 한두 시간 꼼짝도, 한두 시간 서너 시간도 아무 문제 없이 앉아있어요.
음, 예,
꼼짝도 안 하고. 그리고 그런 수행을 유명한 큰 스님 회상에서도 오랫동안 수행을 한 3년이라도 한 보살이에요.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보살이 호흡에 대해서 많이 장난을 많이 했죠. 장난을 호흡 갖고 호흡을 관하기도 하고 살펴보기도 하고 했는데 진정으로 호흡을 가지고 가장 부처님 가르침에 자기 성품을 보는 데는 게으리한 거예요. 호흡을 가지고 여러 가지 수행을 하긴 했지만은 호흡을 통해서 자기 가장 근본적인, 그러니까 아까 간조반야 이랬잖아요.
어허. 예, 예.
자기 마음을 살펴보는 데는 등한히 했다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모든 자가 호흡 갖고 공부를 하는데 그 호흡을 갖고 부처님 진리 공부 깨닫는 데 활용하지 않고 다 삿된 도로 갔기 때문에 그 보살을 그렇게 뭐라 했습니다.
음.
뭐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보살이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가 잘못 그 도당을 30년 공부한 걸 잘못했다고 인정을 했죠. 그래서 30년 공부를 잘못된 걸 인정했을 때 보살님은 30년 동안 헛되지 않다.
음.
바르게 너무나 더 빨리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했죠.
음.
그래서 부처님 올바른 정지견의 바른 사유를 통해서 바른 견해를 가지고 이 공부를 지어나가야지 바로 촥 올라가지. 조금만 삿된 길로 가면 영원히 올 수 없는 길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부처님 정도 정법이라는 게 그래 중요하죠. 이해가 가시죠? 예, 그래서 호흡을 갖고, 호흡은 너무나 미묘하고 생명의 근원이니까 우리 생명을 바로 연결시켜주는 가장 근원적인 에너지잖아요. 숨이 들어오면 살고 숨이 안 나오면 죽어버리니까. 그래서 이 호흡을 가지고 뭔가 다른 걸 어떤 게 하려고 하지 말고 호흡을 통해서 자기 내면을 간조하고 자기 내면을 살펴보는데 사용하면 가장 빨리 갈 수 있죠. 그 호흡, 부처님 많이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호흡을 잘 간조하고 살펴보면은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하고 선정에 깊이 들어갈 수도 있고 무심이 금방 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그 무심이 깨달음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 가수쯤 되고 아직도 지금 계족산에서 지금 다음 미륵 부처님 출현할 때까지 부처님 가사 갖고 지금 아직도 선정 속에 있다 그러잖아. 그럼 수백 년, 수억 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연등 부처님도 그렇고, 예, 그 법화경에도 나오는데 그 오랫동안 선정삼매 속에 있는데, 예, 선정삼매를 예, 이렇게 벗어서 선정에서 깨어나서 나온 것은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께 공양 올리기 위해서 선정에 나왔다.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 위해서 선정에서 깨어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 깨달음의 공부와 수많은 중생 세계에서 이익을 주지 않고 수많은 중생들을 자유와 행복을 주지 않는 깨달음은 아무 가치가 없다. 그래서 반드시 큰 원력을 세워서 이 길을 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호흡법 너무 소중합니다. 말로 못하게. 예, 그래 하시면 아마, 예, 그렇게 하시면. 예. 또 뭐 질문 있으시면. 예. 예, 그래서 좀 늦더라도 예, 출발을 바르게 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소중하다. 그러면 그때부터 너무 빨리 갈 수 있죠. 왜? 옛날에 배운 것들이 다 쓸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계 잘 지키는 것이 소중하다. 계는 뭐 깨달으면 어떤지 못했든지 복을 많이 짓죠. 계를 지키면 엄청난 복. 그래서 이제 지혜자랑과 복덕자랑을 겸비해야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그러죠. 지혜만 있어갖고는 어렵다. 왜냐면 늘 마장을 타니까. 그래서 복을 지려면 계를 잘 지키면 복이 되죠. 다른 어떤 보다 계를 잘 지키면 한량없는 복이 됩니다. 예. 살생, 도적질, 음행, 이름 또 거짓말하지 마라, 술 먹지 마라 하는 것은 싹 다 세상 사람들을 이익되게 하고 생명 가진 존재들을 이익되게 하고 자기 자신도 이익되는 일이니까 계를 잘 지켜라. 예, 그렇게 해서 공부를 부처님 가르침 따라 해나가면은 어려움 없이 갈 수 있는데 너무 이제 이상한 쪽으로 가면은 한량없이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깨달음하고는 거리가 자꾸 멀어지죠. 그래서 정법, 바른 견해를 가지고 이 공부를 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능력 가진 사람들은 많이 있죠. 부처님은 그 능력을 결코 좋아하지 않죠. 왜냐하면 그런 능력이 깨달음 공부를 하면 많이 생기는데 그 생기는 능력은 자기 상을 키우고 에고를 강화시키고 자아의식을 더욱 강하게 하기 때문에 그 깨트리기가 더 어렵죠. 그래서 위험하다. 그런 거 좋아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고개 숙이고 몰래 하심하면서 공부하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죠? 그래서 늘 고민하고 늘 잠 안 자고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이익되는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 받아들이는 분이 별로 잘 안 받아들이더라고. 쉽게 채식하고 개식이라고 하는데 그거 안 하잖아요. <laughs> 그러면 세상이 불국정도가 된다 하는데 못 하잖아. 예, 이 시대는 못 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저도 해봤기 때문에 어렵다 하는 거 너무 잘 알죠.
예.
예, 이제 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도 중학교 졸업하고 부산에서 고목장 다니고 이 너무너무 어렵게 살 때 배가 고파. 옛날에 저 시대에 어렸을 때는 서울 시골 사람이 도시에 고목장에 많이 갔습니다. 많이 갔어요. 그리고 방도 학고방 같은 데 막 열대 명씩 누워 자고 막 그냥 서로 찢고 벗고 막 보리밥 해가지고 이리 먹고 가고 그랬죠. 그 일하다 보면 배가 고프면 저녁에 마치면 일찍 마치면 9시 잔업까지 하면 보통 9시에 마쳤어요. 옛날에는. 그 뭐 보세공장에는 거의 9시 돼야 마치죠. 근데 7시에서 한 20분이나 이래 쉬죠. 쉬고 다시 9시까지 일하는데 그 쉬는 동안에 빵 한 개씩 주죠. 요새 소보로빵, 그 참 단팥빵. 그때 그 단팥빵 소보로빵이 지금도 그게 미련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가 그거 마치고 나오면은 입구에 진양화 같은데 입구에 보면은 포장마차 보면 김이 모락모락한 찐빵 있는데 그거 한 개 사 먹고 돈이 없어서 못 사 먹죠. 그러다 웃자다가 한 개 월급 타가지고 한 개 사 먹으면 그 맛이 딱 남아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맛에 대한 집착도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끊기가 어렵잖아요. 하물며 그런데 술, 담배, 고기 이거 쉽게 끊겠습니까? 많이 어려워요. 어려운 건 알지만은 그러면 이렇게 어려운 것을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을까? 쉽게 끊는 방법 제가 설명을 많이 합니다.
예.
자기를 봐라. 자기를 살펴봐라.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깊이 살펴보면은 텅텅 비어서 어떤 것도 붙일 수 없는 하늘과 같은 존재인 줄 아는 순간에 그런 애착과 집착이 떨어져 나간다. 이걸 나라고 인정하면서 뗄락하면 너무너무 어렵다. 지살 떼는 것과 같이 어렵다. 그렇지만 이것이 내가 아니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했을 때 그런 애착이나 집착은 쉽게 떨어져 나가니까 평소에 자기 살피는 일을 잘해라. 그래서 관자재 보살이 되라 이 말을 많이 합니다. 예, 그 이해를 좀 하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좋겠네. 조금이라도. 그러면 화쟁이 그냥 될 수가 있죠. 예, 그리 보시면 되고. 예, 다리 아프신데 뭐 질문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예.